자, 이번에는 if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f가 뜻이 만일 뭐뭇이라면 의 뜻만 있는 것 같지만은 조금 조심스럽게 다뤄야 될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if가 명사절인 경우가 있죠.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는 경우. 자, 이 경우 주의하셔야 될 거는 두 가지 의미를 좀 익히셔야 된다는 것이죠. 자, I doubt if I'll pass the course. 그러면 난 잘 모르겠다는 표현이죠. 난 의심스럽다 의 표현이니까. If I'll pass the course. 그러면 whether랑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뭐뭐인지 아닌지의 뜻이 되겠죠. 이 경우에는 뭐뭐인 인지 아닌지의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if가 명사절일 경우는 항상 뭐뭇인지 아닌지의 뜻이 되는 것은 아니고요. If가 가끔 가다가 가주어 진주어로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문장이 가장 대표적인 문장인데요. 만일 뭐뭐 한다면, 만일 뭐뭐 한다면 그것은 참 안 된 일이야 라는 식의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if가 비록 명사절이지만 가주어 진주어로 쓰일 때는 부사절과 동일하게 만일 뭐뭐 한다면의 의미로 이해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단 가주어 진주어일 때만 그렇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의미는 부사절인 경우에 발생하겠습니다. 부사절인 경우는 뜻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 만일 뭐뭐 한다면 이라고 해석하는 경우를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비록 뭐뭐이지만 의 뜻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만약 내가 간다면 나는 늦을 거야. 뭐 이런 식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 if 주어 동사, 컴마 주어 동사, 만일 뭐뭐 한다면의 뜻이 있고요. 뜻밖의 약간 복병인데요. 뭐 인지 아닌지도 알고 만일 뭐뭐 한다면도 아는데 해석이 좀 이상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는 이 though의 뜻을 생각하지 못해서 이렇게 실수하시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UGH죠. 자, 비록 뭐뭐이지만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들은 재능이 있다. 분사구문 쓰이고 있군요. 비록 경험은 없지만 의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뜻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밑에는 if를 공부한 사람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되는 몇 가지만 좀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only if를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은데요. 뭐뭐 하기만 한다면 강한 조건의 뜻입니다. 그리고 only if뿐만 아니라 only if랑 동의어가 As long as라는 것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두 가지는 굉장히 많이 쓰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녀는 노래 부를 거야. 그녀가 돈을 받기만 한다면 의 뜻이 되겠습니다. 꼭 알고 계시고 as long as도 꼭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Even if는 설사 뭐뭐라 할지라도의 뜻입니다. 나중에 29강에서 아마 even if하고 even though의 차이점을 잠깐 말씀드리겠지만은 일단 요것만 하겠습니다. Even if that's true, 그것이 사실이라 할지라도 what should we do? 우리가 뭘 해야 되지? 그죠? 뭘 할 수 있지? 뭐 이런 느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설사 뭐뭐라 할지라도의 뜻인 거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반적인 뭐 숙어집이나 책엔 잘 안 나오는데 if not 경험치에 의해서 제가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if not 이라는 게 있는데 물론 만일 뭐뭐가 아니라면의 뜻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8, 90%는 비록 뭐뭐는 아니지만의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certainly comfortable, 편안하게 먹고 살만하다. If not rich, 비록 부자는 아니지만 이럴 때 쓰는 표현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if의 의미고요. 일단 부사절의 경우에는 의미를 모르면 낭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몇 개 되지 않으니까 최소한 if의 의미는 확실하게 알고 계셔라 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